오늘도 저희 스튜디오에 박일룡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아이들 예배 복장 어떻게 가르쳐야 할까요?
음.
인데요.
예.
어떤 고민을 보내주셨는지 오늘의 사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중학생 아들과 고등학생 딸이 있는 엄마입니다. 저도 요즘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기 위해 그리고 아이들과 소통하기 위해 부단히 이해를 해보려고 노력해보지만 주일마다 아이들과 교회 갈 때마다 복장에 대한 잔소리로 주일 아침을 시작해야 해서 너무 힘이 듭니다. 이곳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자란 아이들의 생각과 한국 정통 보수적인 환경 속에서 신앙생활을 한 저의 생각이 가장 크게 부딪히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저는 교회 갈 때는 단정하고 깔끔한 옷으로 갖춰 입어야 한다고 배웠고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반면 아이들은 옷은 자기 취향인데 왜 문제가 되냐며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목사님, 예배 때마다 복장 문제로 부딪히는 이 엄마의 마음이 잘못된 것일까요? 답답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음.
네, 이런 사연이 오늘 들어와 있는데요. 저도 청소년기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 참 남 이야기 같지는 않습니다, 목사님.
네.
많은 부모님들이 공감하시고 매 주일 힘들어하시는 삶의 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먼저 복장의 문제를 다루기 전에 우리가 예배는 무엇인지 아는 것에서 시작해야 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목사님?
예. 뭐 오늘 고민도 굉장히 실제적인 아, 고민이고, 우리 특별히 티네이저 어릴 때야 뭐 말 잘 듣고 그냥 입히는 대로 가는데 이제 자기 정체성이 생겨가고 있는 티네이저, 특별히 아마 여자아이들이 더 심할걸요.
네. 네. 네, 네. 음. 네.
예, 옷 입는 거 자기 나름대로 스타일도 있기 때문에 남자아이들이야 뭐 셔츠하고 뭐, 예, 이 청바지 입고 갈 거니까 쉽지 않은 어, 고민이고, 또 세대 차이도 있고 한국에도 문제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네.
예, 문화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공 아나운서님께서 우리 신앙 상담을 진행하시면서 항상 이 본질적인 질문을 먼저 해주셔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옷 어떻게 입느냐 하는 건 사실은 문화적인 측면도 있고 지엽적인 거고, 우리가 본질적으로 예배가 뭔가 하는 것을 다루다 보면 이 지엽적인 부분은 그 원리 아래서 어쩌면 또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도 있지 않을까, 또 그렇게 되는 것이 맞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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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좀 더 본질적인 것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목사님, 저희가 예배란 무엇일까요? 예배를 어떻게 생각하면 될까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우리 신학교 다닐 때도 예배학 그러면 책이 이렇게 두꺼운 책 한 권이 예배학이거든요. 예배를 한 학기 다루기도 하고, 우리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예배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예배라고 하는 그 원래 성경에서 사용하는 구약과 신약에서 사용하는 단어를 통해서 한번 어, 풀어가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네.
우리말로는 예배하면 그냥 한 단어잖아요. 예배.
네.
그죠? 근데 영어로는 예배를 어떻게 사용하죠?
Worship.
worship이죠. 또 다른 예배에 해당하는 단어가 있나요?
네. 뭐 서비스 드린다 이렇게 하고요.
서비스도 있죠. 두 가지로 사용하죠.
네.
worship이라는 단어가 있고, Sunday worship 하기도 하고, 어, 선데이 서비스가 언제냐 이렇게 선데이 서비스라고 하기도 하고요.
네. 네. 그 서비스라는 건 좀 생소했어요. 처음에 아이들이 서비스, 서비스?
예. 예, 그렇죠. 아, 그럼 일반적으로 두 개를 공유해서 사용하고 있어.
<laughs>
예배 시간 할 때 우리는 둘 다 그냥 주일 예배로 이렇게 번역하기 하는데, 이제 worship이라고 하는 것은 worthy plus ship인 거죠.
네. 네.
어, worthy 경배, 존중을 드린다는 뜻이고, 서비스는 뭐 말대로 봉사한다, 섬긴다 그런 뜻이죠.
네. 네. 음. 네.
그래서 주일 봉사 이렇게 우리 표현을 하지 않잖아요. 뭐 선데이 서비스를.
네.
<laughs> 그래서 한국에는 한국말로는 좀 번역하기가 생소하니까 그냥 예배로 다 번역하는데, 실제적으로 영어에 이렇게 나오는 두 단어가 동일하게 이 원래 성경에 사용했던 구약 성경에 있던 히브리어 그리고 신약 성경에 나오는 헬라어의 예배를 사용할 때 이 두 가지 단어를 항상 사용돼요.
맞습니다. 네. 음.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도 예배를 사용하는 단어가 크게 두 가지인데, 히브리어 하나는 샤하아라는 단어고요.
네. 샤하.
예, 그것은 이제 우리가 엎드려 절하다 이럴 때 그 단어를 사용하는 거죠.
네. 음. 네.
부복하다, 무릎 꿇고 이렇게 옛날 왕이나 신하가 또 종이 상전에게 절할 땐 다 엎드려 하잖아요.
네.
그게 이제 샤하인데, 그 예배하다, 하나님 앞에도 엎드려서 경배 이렇게 드리는 거고요.
네. 네.
또 한 가지는 아바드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사용하는데, 아바드는 종이 주인을 섬기는 거죠.
아, 네.
섬기는 일을 하는 것도 경배하는 거죠. 그 사람을.
네.
그러니까 영어의 서비스랑 같은 의미고, 어, 신약 성경에도 또 동일하게 두 가지 패턴으로 예배를 표현합니다.
네. 네.
하나는 헬라어로 프로스, 프로스큐네오라고 해서 앞에 엎드린다는 뜻이고요.
네.
샤하랑, 샤하라는 단어랑 동일한 의미죠. 엎드려 경배하다. 또 한 가지 예배의 단어는 헬라어로 단어는 라트레이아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건 이제 서비스랑 똑같은 거예요.
네.
영어로 섬기다 이런 거죠.
네.
그러니까 예배라고 할 때는 성경적으로 말할 때 예배라는 이름 자체가 이 두 가지 의미를 다 포함하고 있는 거죠.
네.
영어는 이제 그, 이 로마 글자에서 왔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다 존재하는데 우리말로는 이렇게 두 가지로도 번역되지 않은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죠. 예배라는 게 두 가지 본질을 가지고 있다.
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고 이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존귀 합당한 영광을 드리는 거죠. 엎드려 그 하나님 앞에 경배, 우리의 경배를 드리는 거고, 또 그 하나님께서 그냥 창조주 주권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네. 아멘.
그리고 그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이 지켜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감사, 또 우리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찬양, 이것을 드리는 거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 앞에 나가서 그렇게 찬양과 존귀를 드리면서 또 항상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모였을 때는 하나님께서 또 응답하시고 그 찬양을 받으시고 축복도 하시고, 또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원하는 말씀을 선포하기도 하시고, 또 공동체적인 백성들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시간이 항상 예배의 시간이죠.
네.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동시에 이 예배는 다른 의미에서는 이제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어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제사를 올려드리는 그 행동 그 자체도 예배 서비스라고 하죠.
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행위, 준비하고 나가고 제물을 잡고 피를 흘리고 드리는 모든 것들도 하나의 예배, 그렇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예배는 두 가지의 aspect가 있다는 것. 우리 하나님께 경배를 드림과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네. 네.
그리고 예배 모이는 곳에 특별히 구약도 그렇고 신약도 그렇고 하나님의 영이 특별히 그곳에 임재하신다, 그렇게 늘 성경은 말합니다.
네. 아멘.
근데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죠. 하나님은 내가 너희가 만든 성전에 있겠냐 그렇게 하시잖아요.
네.
어, 솔로몬의 성전이 만들어진 다음에도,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계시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둔 그곳을 기억하시고 그곳을 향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 일 년에 삼 차씩 제물, 어, 제사를 절기를 지키라고도 하시고, 또 그곳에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들에게 찾아오시고 임재하시고 만나주시고 얘기를 들어주신다, 그렇게 얘기하시죠.
네. 네. 네.
그래서 특별한 장소, 하나님이 공적으로 불러 모은 그 회집에 하나님께서 그냥 모든 만물에 함께 하신 그런 어, 하나님의 임재와 다른 특별한 임재를 가지고 그곳에 함께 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인 거죠.
네. 음. 네.
신약 성경에도 같은 원리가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아멘. 네.
이 두세 사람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 마태복음 십팔 장의 이 얘기가 나오는데, 이 얘기는 그냥 성도 두 명이 그냥 모이면 그곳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신다는 뜻을 조금 넘어서서 교회가 어떻게 사람을 용서하고 교회가 이 땅에서 결정해서 묶으면 하늘에도 묶어지고 풀면 풀려지신다.
음. 네.
이런 교회의 센스라고 그러죠. 교회의 징계에 대한 부분을 얘기할 때거든요. 그러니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였다고 하는 것은 이 문맥상 보면 교회가 공적으로 회집해서 결정하는 내용인 거죠.
네. 아. 네. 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그 가운데 함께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함께 하시는 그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주일 정한 그 시간에 그 장소로 나가서 예배 드리는 것은 뭐 예배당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함께 모이는 그곳에 하나님이 특별하게 임재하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고 또 우리의 봉사와 섬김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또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특별한 하나님을 어, 만나는 시간, 하나님 임재 앞으로 나가는 시간이 예배다.
네.
이렇게 이제 조금 정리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배하고 감사하고 섬기는 시간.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예배드리러 갈 때 이 우리는 복장이 중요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 중요하죠. 예, 그렇죠.
네. 어, 찢어진 청바지, crop top, 요즘 뭐 흔히 배꼽티라고 얘기하는 crop top, 그리고 슬리퍼, 모자, 반바지 이런 것들을 입고 가는 것을 보면 참 답답하거든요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예배도 중요하다고 어, 예배가 중요하다고 해도 이곳 캘리포니아는 사실 좀 이런 자유분방한 옷차림이 어, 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어, 우리 자녀들 이런 주장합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유독 한국 교회만 이렇게 복장에 대한 규제가 있다고요.
음.
이렇게 반박하는 자녀들에게 어떻게 조언을 해주면 좋을까요?
예, 이제 거기서 이제 부딪히는, 예, 문화적으로 부딪히는 부분이죠.
네.
어, 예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은 그걸 다 의식하고, 그러니까 좀 예배 하나님 앞에 나가는 예배 시간인데, 예, 그렇게 입으면 되겠냐 이렇게 하는데, 어, 근데 이제 우리가 그렇게 말할 때 조금 더 우리가 좀 숙고를 해보면 좋겠다.
네. 그렇죠. 네. 네.
또 자녀들의 입장과 마음은 어떤지 조금 열린 마음을 가지고 좀 대화하면서 풀어가면 좋겠다.
네. 음.
일방적으로 이래야 된다고 마구 얘기하기 전에요.
네. 네.
저도 이제 나이가 조금 있다 보니까 뭐 아직도 젊은 목사라고 저희 교회에서는 다 얘기하지만 어, 저희도 이제 나이가 있고 젊은 이제 사역자들이 있고 또 젊은 세대의 사역자들 보면 사역자들이라도 어떤 때는 우리는 안 그랬는데 그런 생각이 <laughs> 많이 들어요.
네. <laughs> 음. 네.
아, 우리의 선배님들은 똑같았겠죠.
네네.
우리를 보면서 우리 때는 어떻게 했는데 이렇게 했는 것처럼 제가 그런 마, 마음이 막 드는 거 보니까 약간 꼰대 같은 게 <laughs> 돼가는 것 같아요.
네. 자, 네.
아무래도 제가 보는 우리의 문화가 있고 또 젊은 세대 사역자들의 문화가 있으니까.
네.
근데 사역자도 그런데 우리 그냥 청소년 아이들을 보면 좀 답답한 마음이 많이 들죠.
우리 아이들은. 그 아이들은 저희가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뭐 그럴 수 있고 꼰대라 꼰대 부모라고 할 수도 있겠고 한국말을 쓴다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laughs> 네.
이집트의 고대 그 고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 한 사천 년, 오천 년 전에 기원전 이삼천 년 전에 상형 글자로 이렇게 뭐 아주 예쁘게 벽에 장식돼 있는데 거기 가서 연구하는 학자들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 그때 일하던 노동자들이 그걸 다 만들었잖아요.
네.
이게 새겨놓은 다음에 이 노동자들이 낙서해놓은 낙서도 벽에 많이 있어요.
네. 네.
옛날 고대 그 이집트 글자로.
아, 그래요.
근데 그걸 이렇게 읽어보면 이사 뭐 그 당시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니까 연구한 학자들도 있는데 그, 그, 그 낙서 중에 이런 것도 있대요.
네. 아, 네.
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다.
아, <laughs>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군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사천 년 전에 이집트에 있던 그 예, 문화가 뭐 얼마나 차이 있었겠어요.
사천 년 전에도 애들은 버릇이 없었다. <laughs> 네.
그래도 그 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다 그런 낙서도 있던 거 보면 이 세대 갈등은 언제나 있었던 것 같고요.
아, 재밌습니다. 네. 아, 벽에 쓰여져 있는 상형 글자가 꼭 홀리한 내용만은 아니었군요. <laughs>
아이고 원래 그 제대로 써놓은 거는 왕의 업적이나 그런 걸 이렇게 멋있게 써놨지만 낙서해 놓은 게 다 많이 있어요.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일하던 사람이 옆에 막 써놓은 글자가 되게 많아요.
아, 보고 싶네요. 네.
예, 그러니까 꼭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laughs> 네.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일을 접근할 때 우리도 문화적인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신앙이란 게 내가 믿을 때 한국 문화, 뭐 일 점 오 세 문화, 하여튼 우리가 그 세대에 믿었을 때 또 미국 사람 문화, 아이들은 또 그 문화에 있고요.
네. 네.
문화를 벗어나서 우리는 존재할 수 없잖아요.
네, 그렇죠.
모든 신앙이 다 문화적인 그 영향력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 문화가 있는 거죠. 예배는 이렇게 하고 옷은 이렇게 입어야 되고 우리의 의복이나 이런 것들이 동남아시아에서 있는 사람들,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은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문화적인 차이가 우리 같은 민족 안에서도 세대 안에서도 차이가 있는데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냐 하면 대부분은 너는 틀렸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잖아.
음. 네.
이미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아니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맞습니다. 네.
예배 가는데 옷을 그딴 식으로 입어 이렇게 이제 나가잖아요.
어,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네요.
<laughs> 나가잖아요.
<laughs>
좀 단정하게 입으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미 너는 틀렸고 나는 맞다는 생각으로 접근하니까 이제 거기에서 특별히 티네이저 아이들은 이제 뭐 그렇다고 생각해도 일단 반발하잖아요.
네. 반발이 생기죠. 네, 맞습니다.
예, 권위에 반발하고 싶은 그런 어, 요즘 teenager들은 사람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 <laughs> 정상적인 사고를 못한다 그렇게 얘기도 하는데 반발하니까 오히려 이제 talk back하고 이렇게 argument가 되죠.
네. 그렇죠. 네.
저도 개인적으로 제 젊은 사역자 시절 때 중고등부 지도, 지도할 때 좀 그런 실수를 한번 한 적이 있어서 아직도 기억하는데 예배 중에 그 남자아이인데 사춘기 때 애들이 반발심이 심하잖아요.
네.
삐딱하기도 하고 모자를 이렇게 베이스볼 캡이죠.
네.
애들 좋아하는 캡 쓰고 다니잖아요.
네.
그걸 쓰고 삐딱하게 앉아서 이게 태도가 불량하니까 예배 드리는데 모자 벗으라고 전부.
네.
그래서 이제 뭐 한 번 있었던 incident 아니, 아니었죠. 항상 그러니까 예배 태도를 가르치고 싶다고 생각하니까 야, 예배 때는 다 벗어야 된다.
네네. 음.
근데 안 벗잖아요.
네.
싫다 그러고 태도도 삐딱하고 <laughs> 제가 열이 받아서 순간 열이 가서 <laughs> 모자를 확 벗겨버렸어요.
네. <laughs> 네.
그랬더니 당연히 애가 많이 화나죠.
아.
엄청나게 화내면서 막 신경질 내면서 나가버렸죠.
음.
남자아이들이 모자 쓰는 건 다양한 이유가 있죠. 어떤 때 머리 안 감아서 지저분하니까 모자 눌러 쓰고 나오는 애들도 있고 샤워하기 싫어서 예 그냥 푹 쓰고 그, 그 벗기면 큰일 큰일 난 거죠.
네. 네. 늦게 일어나서 스타일링을 못하고. 네.
<laughs> 어떤 애들은 못으로 예쁜 모자 이런 거 예 멋으로 쓰고 하기도 하고 요즘 뭐 아이들이 좋아하는 가수 연예인들 중에서도 뭐 시상식에 갈든지 뭐 티비 방송 인터뷰할 때도 예 티셔츠 입고 모자 쓰고 이렇게 오는 게 그게 전혀 불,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불량하다든가 불경건하다는 게 전혀 아니고 패션이고 하나의 스타일, 우리가 다른 다양한 옷을 입듯이 아, 그 아이들에겐 그런 느낌일 수가 많은데 일단 제가 그렇게 했죠.
네. 패션으로. 네. 그렇죠. 네. 네. 네.
모자를 벗겨서.
음.
그러니까 <laughs> 제가 바로 다음에 화내는 것도 보고 아 순간적으로 내가 너무했구나.
<laughs> 네. 아.
특별히 모자를 이제 얘기하는 것도 괜찮은데 모자를 벗겨버렸죠.
모자를 벗겼 네.
예, 자기 물건이고 자기 옷인데 특별히 미국 아이들은 건드리는 것 그 굉장히 무례하게 생각, 사실 무례한 거고요.
음. 그렇죠. 네.
어쩌면 좀 폭력적인, 한국에서야 뭐 막 멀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게 만지기도 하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끝나고 찾아서 <laughs> 오라 그래서 내가 좀 미안하다.
네. 네네. 네. 아 그래도 사과를 해 주셨어요.
내가 너무 화가 나서 좀 그렇게 했다.
네.
그렇게 얘기하고 어, 조금 예배가 좀 이제 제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 좋겠다 그렇게 말을 했는데 이 아이가 다시 이렇게 마음 돌리는데 시간이 좀 걸렸죠.
음. 네. 아 그렇군요.
예, 힘들었어요.
네.
그래서 교회를 떠나지 않은 게 얼마나 다행인지. <laughs> 근데 그 아이가 사춘기 때 지금 생각하면 그 모자를 좀 어떻게 쓰고 있든 안 쓰고 있든 그게 정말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아이가 그 시기에 더 듣고 제가 보여주고 가르쳐야 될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하게 돼서 오히려 더 중요한 레슨들을 신앙의 가치들을 가르치는데 엄청난 그 아이의 마음의 벽을 생기게 만들었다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서 뭐가 중요한가 그런 생각을 다시 많이 하게 됐어요.
지금은 네. 네. 음. 네. 아. 네. 네. 음. 네.
그래서 아이들하고 대화하실 때도 그 옷이 그게 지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이슈들이 훨씬 많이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너는 틀렸다 이런 입장에서 막 강요하기보다 아, 또 예배 가기 전에 내가 기분 나쁘고 불편한데 그때 얘기하기보다 조금 편안한 시간에 한번 대화로 먼저 얘기해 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어, 예배가 어떤 거냐, 너는 어떻게 예배를 생각하냐, 그리고 예배 때 엄마는 보면 이렇게 이런 게 좀 좋은 것 같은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입느냐, 아이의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거기서 혹시 좀 잘못된 거 있으면 고쳐주고, 그다음에 제가 좀 설명한 것처럼 예배 본질에 대해서 좀 같이 얘기하면서 만약 예배를 우리가 그렇게 이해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입으면 좋을까?
음. 네. 네. 음.
뭐 사춘기 아이 같은 경우에는 대화가 가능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논리적이고 편안할 때 얘기하면 대부분 아이들은 제가 보기에도 저도 경험 있지만 다 알아들어요.
네. 음. 네.
뭐가 중요한지도 알고요. 그냥 강요하니까 싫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차분차분 설명하고 자기가 납득이 되면 또 이해도 하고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면 또 가르쳐 줄 수도 있고요.
네네. 음. 아. 네.
그 예배 복장이나 이런 것도 미국도 미국의 지역마다 또 다르잖아요. 동부의 분위기, 또 서부의 분위기, 중남부의 분위기 또 다르고요.
네. 맞습니다. 네. 서부는 좀 캐주얼하죠.
그렇죠.
네.
서부라고 해도 교회 교단마다 분위기가 다 다르죠.
아, 그렇군요.
예, 어떤 교단은 어떤 교회는 조금 더 굉장히 포멀하고 어떤 데는 굉장히 자유롭고, 남쪽의 어떤 어, 교회는 목사님도 <laughs> 설교할 때 슬리퍼 신고 올라가는 예, 그런 문화도 있고, 그게 전혀 불경하다고 느껴지지 않는 거죠.
네. 보수적으로. 네. 네. 네네. 아, 그래요? <laughs> 네.
편안하게 그리고 비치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런 복장이 그냥 일상적인 복장이지, 우리는 어떻게 슬리퍼 이렇게 하는데 집안에서 끌고 다니는 거.
네. 음. 네.
근데 그, 그분들에게는 그냥 일상적인 그냥 복장이고 너무 이렇게 포멀하게 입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와서 예배 드리는 그 마음인데 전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 그런 마음 전혀 아니거든요, 사실은.
아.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무엇이 중요한가. 내가 우리가 이 아이들에게 줘야 될 분명 중요한 복음의 메시지가 있는데 벽을 쌓아버리면 참 그 메시지 받기가 쉽지 않은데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좀 이런 대화를 통해서 하면 좋고요.
네.
조금 더 어린 아이들은 아이가 자기가 뭔지 판단하기가 좀 어리거든요.
음.
예, 초등학교나 좀 저학년 때는 그때는 예배는 이런 거야 가르쳐 줘야 되죠.
네. 네.
아이에게 어떻게 좋을까, 이것을 볼까, 이걸 볼까 하는 게 아니라 예배는 이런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네.
그러면서 아이들이 가르쳐주고 어릴 때부터 훈련하면 또 티네이저 가서도 많이 이해하니까 훨씬 쉬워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아이들에게 예, 가이드하고, 근데 나이가 들어서는 티네이저 때 되고 머리가 좀 크면 절대 강요, 문화적인 차이도 있기 때문에 서로 이제 대화하면서 이렇게 설명하고, 그래서 아이들이 가장 적절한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우면 훨씬 좋을 것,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조기 교육이 중요하군요. 네. 음. 네.
어, 그래도 이 오늘 사연의 경우처럼 의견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들 경우뿐만이 아니라 어른들의 경우에도 같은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목사님.
그렇죠.
성경에서 예배 복장에 대한 가르침은 없는지, 그리고 성경적인 지침이 있으면 좀 좋을 것 같거든요. 어떤가요?
딱 이게 딱 부러지게 있으면 이렇게 쉽죠.
네. <laughs>
안식일을 거룩하게, 거룩하게 지키라 뭐 이런 게 있다든가 거짓말하지 말라 그런 것처럼.
네네.
근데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이나 예배 복장에 대해서 특별히 언급한 경우는 많지 않죠. 제사장의 복장은 언급했지만 제사 드리러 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복장을 입어야 되냐, 그건 전혀 없잖아요.
음. 아.
얘기가 없어요.
네.
그래서 복장이라고 할 것도 없었을 거고 옛날 문화에는 보통 뭐 그냥 하나 입고, 예, 그다음에 광야 생활할 때는 한 옷이 떨어지지 않, 않고 계속 입었다고 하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데 대해서 이렇게 복장에 대해서 그렇게 성경이 민감하든가 이렇게 예, 중, 중요하게 여기진 않았다.
음, 그렇죠. 네. 네. 규제하지는 않는군요. 네.
있는 그대로 나오는 것을 많이 말씀하신 것 같고요.
네.
아, 특별히 이제 신약 성경에 아, 아, 몇 가지 조금 얘기가 있죠. 어, 여자들이 예언하거나 기도할 때 고린도전서에 머리에 커버, 커버를 하라.
네. 아, 네.
이제 권위 아래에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방식인데 그 당시의 문화를 좀 반영하는 거죠.
네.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한 것은 어, 그 이방 신전에서 여사제들이 신탁을 받거나 예언을 할 때 여사제들은 머리에 쓰지 않고 보통 일반적 여인은 다 썼잖아요, 옛날에는.
네. 네. 네.
근데 그 여사제들이 신탁 받을 때는 아무도 쓰지 않고 하는데 그 영향을 받아서 기독교 안에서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기도하는 여인들이 자기가 어떤 그런 특별한 지위에 있는 것처럼 머리에 쓰지 않고 신적인 그 예언을 하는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자세를 가지지 마라.
네. 아.
그렇게 권위 아래 있다는 것을 이렇게 인정하라고 하는 거고, 그런 문화를 우리가 따라가면 안 되고, 두 번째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인 것은 디모데전서에 나오는데 여자들은 단정하게 옷을 입고 소박함과 정절함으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을 하지 말고, 이렇게 어, 바울이 이, 그 instruction을 준 내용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소박함으로 정절함으로 하라.
음.
너무 화려, 화려하게 막 단장하고 여기 어, 머리에 두르는 이렇게 예, 과발 같은 게 있죠.
네. 치장하고.
그런 거 하고 금이나 진주를 하지 말고.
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 복장이 그렇게 너무 나를 자랑하고 내세우고 내 지위를 내세우는 게 아니라 서로 형제 자매 돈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으니까 소박함과 정절함.
네.
그러니까 예배 갈 때 아이들 복장만 문제가 아니라 어른들도 우리 특별히 뭐 남자보다 여성분들도 우리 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자랑하는 뭐 보석이나 머리나 예, 옷이나 또 가방이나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소박함과 정절함으로 하라. 또 한 가지 원칙을 얘기한다면 덕을 세우는 거겠죠. 우리 복장을 통해서 남들이 시험 들게 하는 것, 덕이 되지 않는 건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뭐 어떤 짧은 옷, 너무 짧은 옷이나 이런 것 때문에 다른 사람이 자꾸 그것 때문에 불편하고 눈 두기 힘든 그런 상황이 되면 그분이 예배에 집중하는데 내가 의도는 아니지만 방해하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예, 덕스러운 복장을 하는 게 좋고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어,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네. 네.
예, 가능하면 단정한 옷, 깨끗한 옷을 입도록 아이들에게도 권면하면 좋고 뭐 이렇게 좀 비유할 수 있겠죠.
네.
교장 선생님이나 어, 또는 뭐 잡 인터뷰 같은 거 갈 때 보통 어떤 자세로 갈 거냐.
음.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나가는 시간인데 너는 어떻게 하니?
네. 음.
너희 문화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하고 가냐, 뭐 슬리퍼 신고 가냐, 아니면 조금 더 신중하게 우리가 단정하게 하고 가느냐.
네.
그 교장 선생님보다 하나님 훨씬 더 예, 높으시고 좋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좀 그것도 좀 고려해보라 그렇게 말하면서 서로 대화 가운데 나가면 좋겠고, 하나님 중심 보신다고 하셨으니까 우리도 조금 더 중심을 보는데 더 집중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높으신 분인데. 네. 네. 네.
우리 화려한 옷 입은 사람은 오 괜찮은 사람이네.
네.
또 남루한 옷 입고 오는 사람은 또 옷으로 사람을 판단하니까 자꾸 옷으로 가리려고 하고 보여주려고 하는데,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또 어른들도 그렇고 우리가 조금 더 하나님 보시는 것처럼 중심을 보고 그 중심을 가지고 이야기하도록, 그래서 조금 그 어, 문화나 이런 게 더 민감한 외, 외적인 표현보다 아이들에게도 아이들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 그것을 집중해서 좀 대화하다 보면 좀 더 바른 방향으로 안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런 경향이 있어요. 네. 음. 네. 아멘. 음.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예배를 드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어, 마지막으로 주실 권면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뭐 중요한 게 <laughs> 너무 많겠지만 그냥 남은 시간 간단하게 조금 어 뭐 제가 많이 느끼는 어 것이라 좀 나누고 싶으면, 우리가 예배 갈 때 조금 태도가 요즘 이제 강연장이나 공연장 가는 분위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해요.
네.
그래서 예배 가면 좋은 음향도 있고 좋은 그 무대도 있고 아름답게 정리된 그 순서에 따라서 다 퍼포먼스 좋고 아름다운 찬양 있고 은혜로운 메시지가 있고, 그러면 아 오늘 예배 좋았다.
네. 네. 음. 네.
아 우리 교회 좋다. 이런 이제 내가 어떤 감동이 있고 깔끔하게 뭔가 진행되는 것을 보고 내가 앉아서 좋은 공연을 봤듯이 지금 즐기면 좋았다 생각하는데, 우리 예배가 아까 제가 그 예배에 대한 두 가지 단어를 가지고 생각하면 예배의 본질은 내가 얼마나 어, 좋았고 감동받았냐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찬양, 경배고 엎드려 절하는 거고 우리의 서비스, 우리의 봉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예배인데 하나님이 나의 서비스를 잘 받으셨다면 그게 예배잖아요.
음. 네. 아. 네. 네.
그런데 너무 우리 입장에서 내가 감동받으면 그게 예배처럼 생각할 때가 많아서 그렇게 조금 우리 예배가 하나님 중심이 됐으면 좋겠다.
아멘.
여러분 한번 고민하시면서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함께해 주신 로뎀교회 박일룡 목사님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